아침에 고기 덮밥, 여기 시먼딩 진짜 유명한 고기 덮밥집, 여기 엄청 유명한 고기 덮밥집, 한국 사람들한테도 인기가 많고 대만 현지인들한테 인기가 많은 시먼디의 굉장히 유명한 고기덮밥. 여기 아침 9시부터 문 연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사람들이 9시 전에 와서 번호표를 받고 지금 줄 서 있습니다. 여기 고기덮밥이 진짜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. 고기덮밥. 네. 이렇게 생겼는데, 이렇게 생겼어요. 고기덮밥. 밥 위에 이렇게 큼직한 삼겹살이 통째로 있고 야채 같은 게 좀 있고 소스 있고 밥에 비벼 먹는 고기덮밥. 네, 제가 대만 말을 몰라가지고 가격이 이렇습니다. 여기다가 곱하기 한 4.5를 하시면 한국 돈이 나옵니다. 여기가 이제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오늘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줄 서가지고 있죠. 오늘 대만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. 35도. 여기는 대만의 중심가 시멍디라는 곳이에요. 여기 대부분 한국 사람이에요. 한국 사람. 계속 지금 이제 들어오고 계시죠? 9시부터 문 여니까 계속 오고 계십니다. 여기가 대만이 신기한 게 날씨가 더워서 위에 이렇게 수증기가 나옵니다. 수증기가 나와요. 음식점 앞에. 날씨가 워낙 더우니까.